안녕하세요. 이노겸입니다. 어, 지난번에 그 국가보안법 존폐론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는데, 이어서 국가보안법과 관련된 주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. 탈북자가 남한으로 왔다가 왔죠. 왔다가 다시 북한으로 갔다가 다시 남한으로 돌아온 경우에 받아주는 게 맞느냐, 아니면 국가보안법상의 잠입탈출죄를 적용해서 처벌해야 되는가, 이거에 대해서 토론해봐라. 이런 게 서울청 기출문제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. 자, 받아주는 게 맞을까요? 잠입탈출죄를 적용하는 게 맞을까요? 자, 어, 견해는 갈릴, 갈릴 수 있겠죠. 다시 받아주는 게 옳다, 이런 입장에서 본다면 다음과 같은 논거를 들 수 있겠습니다. 여러분, 탈북자 또는 북한 이탈 주민도 같은 동포죠. 그러니까 우리 정부에 보호를 요청해 왔다면 받아주는 것이 마땅하다. 한 번이 아니고 두 번, 세 번이라도 받아주는 게 마땅하다. 뭐 이런 견해를 펼 수도 있겠습니다. 또 뭐 우리 동포, 같은 동포도 아닌 난민도 받아주는데 북한 이탈 주민이라면 더욱더 인도주의 차원에서 받아주는 게 더 옳지 않느냐, 뭐 이런 견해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북한으로 갔다가 다시 남한으로 왔다면 북한 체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실망해서 남한이 그래도 더 낫다, 체제 우위에 있다 하는 것을 인정을 해서 돌아온 것이니까 그런 걸 생각해서 받아주는 게 낫지 않느냐, 뭐 이런 정도의 논거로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같은 동포란 논거, 인도주의 차원에서 받아주는 게 좋다는 논거, 그 다음에 체제 우월성이 북한보다 남한이 더 낫기 때문에 뭐 그런 점을 고려해서 받아주는 게 맞다, 뭐 이런 논거를 들 수 있겠습니다. 그렇다면 처벌하는 게 옳다고 보는 견해도 있겠죠. 북한을 갔다가 남한에 왔다 북한 갔다 다시 남한으로 왔으니까 뭔가 간첩 의심이 크다고 볼 수 있죠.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을 남한으로 들어왔다, 재입국했다. 위장 탈출자일 가능성도 큰 거죠. 간첩일 가능성도 크고 위장 탈출자일 가능성이 크죠. 위장 탈출자라면 간첩일 가능성도 더욱더 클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이런 사례를 만일 처벌하지 않는다면 유사 사례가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거죠. 남한에 왔다가 북한 갔다가 또 남한 왔다 북한 갔다 또 남한 왔다 북한 갔다, 뭐 유사 사례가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. 또 간첩이 내가 간첩이다라고 뭐 이마에 써붙이고 등에 써붙이고 다니는 경우는 절대 없다는 거죠. 그래서 탈북자 또는 북한 이탈 주민 중에는 간첩이 있을 것으로 의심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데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남한으로 보호를 신청해 왔다면, 남한으로 입국을 다시 했다면 이거는 정말 의심에 의심을 더하는 사람으로 볼 수 있다. 간첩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. 뭐 이런 견해가 되겠습니다. 자, 처벌하는 게 옳다는 견해는 한 네 가지 정도로 논거를 살펴봤습니다. 그렇다면 어떤 방향의 답이 과연 좋을까요?
답변 방향입니다. 국가보안법 육 조의 잠입탈출죄를 살펴보면 국가의 존립 안전이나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위태롭게 한다는 점을 알면서 반국가단체, 즉 북한이죠. 북한의 지배하에 있는 지역으로부터 잠입하거나 북한에서 넘어온 거죠. 남한으로. 그 지역으로 탈출한 자, 남한에서 북한으로 넘어간 사람입니다. 예를 들면 뭐 옛날에 북한으로 넘어갔던 임수경 이런 사람 북한으로 탈출했죠. 또 북한에서 남한으로 잠입하거나 북한으로 탈출한 자를 형사처벌하고 있습니다. 그게 잠입 탈출죄입니다. 그렇다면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위태롭게 한다는 정을 알고 있는가 모르고 있는가에 따라서 처벌 여부를 달리 된다는 뜻입니다. 즉 재입북의 동기, 재입북의 재입국, 재입국의 동기, 과정, 가족이 북한에 또 얼마나 남아있는가 여부, 북한에서 어떤 언행이나 행적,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해야 할 목적이 있었느냐 없었느냐, 이런 걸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처벌 여부를 신중히 결정하는 게 좋겠다. 이렇게 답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. 또 북한 이탈 주민 보호법 구조를 살펴보면 위장탈출 혐의자는 대한민국 정부의 보호 대상자로 결정하지 아니할 수 있다는 규정이 있습니다. 구조는 보호, 어, 보호 대상 결정 기준입니다. 보호 대상 결정 기준인데 거기 보면 여러 가지 사유가 쭉 늘어져 나와 있는데 위장탈출 혐의자는 대한민국 정부의 보호 대상자로 결정하지 아니할 수 있다는 규정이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사람 위장탈출자라면 보호조치를 보호대상으로 삼을 수 없는 거죠. 위장탈출자가 아니라면 보호조치를 보호대상자가 될 수 있는 거죠. 따라서 위장탈출 여부에 대한 심도 있는 수사를 통해서 위장탈출 혐의가 확실한 경우에만 잠입탈출죄로 처벌하는 게 옳다고 본다. 어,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답변이 두 개 정도 나올 수 있겠죠. 국가보안법 육 조를 적용해서 답변하는 방법 하나, 북한 이탈 주민 보호법 구 조를 적용해서 답변하는 방, 하는 방법 하나, 이 두 가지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어떤 답이 좋은가요? 처벌하는 게 좋겠습니까? 인도적 차원에서 받아주는 게 좋겠습니까? 저는 의견을 제시했지 결론은 여러분이 판단해서 결정을 내려서 여러분이 면접에서 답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저는 어디까지나 제 의견을 말한 것 뿐입니다. 책임은 여러분이 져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약간 까다로운 주제, 애매한 주제 한번 다뤄보았습니다.